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평환의 구국충정 시간입니다. 오늘은 허평환 장군님을 모시고, 자, 이 마당에 이 혼란스러운 이 국가가 이런 상황인데 개헌하자는 그런 숨은 뜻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허 장군님, 사실은 이 개헌 문제가 지난 3월 9일 날 그 몇몇 국회의원들이 지금 미래통합당 국회의원까지 포함해서 국회의원들이 그 뭐 발의를 한다, 원포인트 개헌을 하자 이렇게 하면서 이 진행되다가 미래통합당 그 원내 대표가 아이 뭐 지금 이 시점에서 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잦아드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예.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진행됩니까?
하하.
예.
그 3월 6일 날 그걸 발의를 했고 3월 10일 날 정세균 국무총리 주재로 국무회의에서 공고 의결을 했어요.
예. 예. 네. 네. 예. 예.
공고됐습니다. 지금 원포인트 개헌하는 걸로.
예. 음.
그 내용이 이제 그 100만 국민들도 참여하면 개헌을 할 수 있다.
음. 예. 네.
개헌 발의권을 과거에는 국회 대통령만 할 수 있던 거를 국민에게 돌려준다는 명분하에 그걸 발의를 했고 국회에서 148명 국회의원들이 해가지고 발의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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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거를 이제 그 국민들에게 30일 이상 60일 이상 공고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
예, 예, 예. 예.
그 국무회의 정세균 총리 주견 해가지고 3월 10일 날 공고했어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 지금 모르시는 거예요.
아니, 저도 사실은 아는데, 제가 뭐, 예.
공고를 했는데 이제 이 공고가 되면 이달 27일 날 국회 본회의 열어가지고 이게 이제 통과시킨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음.
국회의원 재적의원의 3분의 2 찬성이 얻으면 이거를 이제 개헌 요번에 4.15 총선에 붙인다는 겁니다.
예. 음.
27일 날 그 국회 통과시켜가지고 그 요번에 4월 15일 날 원포인트 개헌안을 국회의원 선거와 동시에 붙이겠다는 게 지금 이 추진하는 세력들의 지금 스케줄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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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지금 언론에서 한 줄도 개헌에 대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어떻게 한다는 보도가 안 나오죠.
예.
뭐 지금 야당인 미래통합당마저도 입 다물고 있죠.
예.
왜냐면 거기서 23사람이 김무성이를 비롯한 23명의 그 핵심 요원들이 그 동참해서 발의했단 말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당에도 입 다물고 있죠. 우리 자유공화당만 계속 기자회견으로 떠들어 샀는데 그 보는 유튜브 국민들이 일부를 제외하고 누가 합니까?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일본 국민들은 깜깜하고 지금 더욱이나 중국발 우한 폐렴 때문에 온 국정이고 국민 활동이고 모든 게 올수톱된 상태인데 이 뭐 지금 개헌안 원포인트가 관심은 있겠어요?
예. 예, 예, 예,
바로 이런 거를 노리고 기습적으로 지금 저는 내놨다 보는 거예요.
네, 예.
지금 현재 진행 중입니다.
자, 뭐 진행 중인데 사실은 여기에 대한 어떤 그 위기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모른다는 우리 허장군님 말씀인데, 아, 저도 대단히 일리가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하면서, 자, 지금 이 부분에 개헌을 하자는 근본적인 의도는 뭡니까?
그 연방제 개헌하겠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두 부류가 있어요.
예, 예,
개헌에. 이 문재인 씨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분 머릿속에는 개헌을 해서 합법적으로 연방제 통일하겠다는 게 목표입니다.
예, 예,
국정 운영의 목표가 왜?
예,
그거는 이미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 그 뜻을 분명히 밝혔고 대통령 되고 나서 2017년이요 5월 달에 대통령이 제안한 원포인트 개헌안을 내놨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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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낙연 국무총리가 그거를 국무에서 통과시켜가지고 추진했습니다.
예,
했는데 그 당시 여야 정치인들의 반응이 좋지 않고 국민 여론이 안 좋으니까 그걸 일단 집어넣었단 말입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또 개헌을 해야 되는데 연방제 개헌을 반드시 이 사람은 재임 중에 기필코 기어이 연방제 통일을 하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용어 자체도 기필코 기어이 하겠다 했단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했는지 2020년 내년 되면 벌써 레임덕이 완전 와서 못하는 거예요.
예, 예,
그나마 2020년 금년을 D-Day로 저는 본다고 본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원포인트 개헌안, 소위 국민들 100만 명만 개헌 청원을 하면은 개헌할 수 있도록 하는 요거만 요번에 통과시키면 발의권을 주면은 그 100만의 국민이 누굽니까?
예. 개헌 발의, 예, 예.
바로 민노총이라든지 에?
종교적, 예,
전교조라든지 뭐 과거 통진당 뭐 등등 많은 소위 우리 내부의 종북 세력, 주사파 세력과 종북 세력, 그 다음에 진보 세력들 참청하는 이런 단체들, 제가 약 현직의 사령관 할 때 300여 개 단체가 진보연대로 출범을 하고 그들이 주장하는 게 한미동맹 파괴, 주한미군 철수, 남북 연방제 통일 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출범하던 단체가 있다고 지난주 얘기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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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등등 단체들은 이미 100만 명 이게 다 준비가 돼 있는지도 몰라요. 순간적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새로운 21대 국회 구성됐는데 언제 그 어느 국회의원들을 이렇게 동의를 받아가 개헌을 발의를 하며 또 다음 국회가 어떻게 구성될지도 모른단 말입니다.
예. 예.
그러나 이 100만 명 동원해서 자기들 원하는 사회주의 연방제 개헌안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 되면은 공수처 통과됐죠. 딱 해서 완전히 재갈 물려가지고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겁니다. 이번에 이거는.
예.
거기다가 또 한 세력은 그렇게 해서 연방제 개헌을 추진하겠다는 문재인 씨의 머릿속에 그 일정대로 가는 거예요.
예.
이게. 또 한 세력은 소위 김무성, 또 뭐 박지원, 또 심지어 홍석현까지 이런 사람들은 최근에 돌아다닌 얘기를 들어보면 대통령 직선제 되기는 힘들고 내각제, 소위 이원집정부제 개헌을 해서 내각제 형태에 해서 돌아가면서 총리를 해서 실권을 가지고 나라를 통치를 해보겠다.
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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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연 집중부제.
이런 야심이 있는 분들은 이번에 이걸 내각제 개헌으로 이 두 세력이 같이 동참했잖아요. 이번에 같이 했는데 미안하지만 일단 연방 내각제 개헌을 딱 들어가면 그 당시에는 순수 내각제 개헌이 아니라 사회주의 연방제 개헌으로 반드시 들어간다.
네. 네.
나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네.
그게 지금 집권자인 문재인 씨의 보관이고 그 사람의 스케줄대로 지금 가고 있다. 그래서 절대로 우리 국민들이 따라가서는 안 된다 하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예. 예, 뭐 전체적으로는 그런 말씀인데, 자, 중간에 이제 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김무성 뭐 전 그 대표죠. 근데 김무성 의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난 선거 때는 그 뭡니까, 그 대표 직인을 가지고 그 나르샤라고 그러나? 나르샤 부산으로 그 공천 때 그냥 나가가지고 그 당시 새누리당입니까? 거기 그 공천에 그렇게 파열음을 일으키더니 요번에 또 이분은 뭐 자기 소신일 수도 있지만 다시 이게 내각제가 소신일 수 있지만 이게 지금 우파가 지금 취해야 될 행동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다시 이건 뭐 장모님이 얘기하는데 이원집정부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해야 될지 모르지만 이 사람이 다시 이거를 선거를 임박해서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이 부분에 대해서 미래통합당이라든지 그다음에 미래한국당한테 표가 떨어지게 돼 감표 요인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분이 왜 그러는 거죠?
김무성 씨도 이원집정부제 개헌을 소신파입니다.
예, 예.
이분이 뭐 오늘 어제 오늘 이거 하려는 게 아니에요.
예.
박근혜 대통령 그 당선시키고 들어가자마자 중국 방문 상해 갔잖아요.
예. 예.
그거 가서 이원집정부제 개헌을 얘기를 한 거기서부터 박근혜 대통령 사실은 틀어진 겁니다. 전혀 상의도 하지 않고 자기가 가서 지금 대한민국의 5년 단임 대통령 중심제 헌법은 이 제왕적, 대통령이 모든 걸 다 마음대로 제왕적 권력 독점행위다 이거야.
예.
그 지금 지방 분권화 시대에 대통령 혼자 모든 걸 다 권력을 행사하는 제왕적 대통령 중심제는 안 된다. 이원 집중무정도 형태로 해서 대통령은 그야말로 상징적인 존재로 뭐 외교, 국방, 안보 분야만 전담하고 내치는 총리가 전담하는 이원집정부제 개헌하겠다.
예. 예.
이 발언을 오래전에 했어요. 박근혜 대통령 출범 초기에. 그래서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 갈등이 벌어졌는데 그를 가지고 오다가 아이말로 현행 5년 단임 헌법 하에서도 자기가 계속 뭐 과거 새누리당 거기에서 2인자로서 말이죠 해서 뭐 직선제에서 대통령 될 수 있는 그런 위상이 있고 했으면 뭐 이 개헌하자 했겠어요?
예. 예.
어쨌든 대통령 탄핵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주도적으로 앞장섰단 말이에요. 이게 세상에 다 드러났어요.
예.
그래서 자기 정치적 입지가 완전히 땅에 떨어졌단 말입니다.
예.
이런 상태에서 자기가 정치적으로 회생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거기는 내각제 개헌밖에 없는 겁니다. 이 내각제 개헌이 달성 이루어지면 이걸 주도를 했고 또 뭐 그거를 당내 어느 누구도 반발할 수 없을 정도로 나름대로의 지분과 그 권력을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당내에서.
예.
그러니까 그런 개헌이 되면 자동적으로 정치적으로 기사회생해서 뭐 총리도 될 수 있고 할 수 있는 기회가 오겠죠. 그래서 우리는 자유공화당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각제 개헌은 기존의 그 썩고 부패한 이 배신자 정치 세력들이 자기들 정치 권력을 계속 누리고 대를 이어서 권력 이양해 가기 위한 하나의 이거는 잘못된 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거기다 이 문재인 씨는 좋다, 뭐 개헌하자 해놓고 기실은 연방제, 남북 체제, 양체제 인정하는 연방제 통일로 가기 위한 개헌, 이 두 배가 맞은 거죠, 이번에.
예.
그런데 이 언론도 국민도 그냥 이 잠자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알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3월 12일 이후에 유튜브마저도 이 얘기가 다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습니다.
아, 이게
지금 얘기를 한 사람이 없습니다.
없죠.
그래서 저는 장군님이 오늘 이 얘기 하자고 그럴 때, 아, 이게 또 시간 까먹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자, 예, 알겠습니다.
No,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
그러면 자, 일반적으로 이제 이런 부분은 지난번 3월 아까 6일, 그 9일, 뭐 12일 이때 좀 많이 밝혀졌지만, 자, 중앙미디어그룹 회장하는 홍석현 씨가 왜 여기에 개입돼 있는지, 예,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거든요.
네, 나도 그거 잘 몰라요, 그 부분은.
예, 예, 이 부분은 흔한 얘기로 이제 이 사람이 여시재라는 무슨 그 저기 그룹이 있어가지고 다 이분 손에 정치인들이 놀아난다고 그런 얘기도 있고.
뭐 별소리 다 들리는데 그거는 현실적으로 정치 실체도 아니고 뚜렷이 드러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하나 유언비어로만 받아들이지 진짜 그런 실체에 있어서 그리 움직이는지 그건 난 모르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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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르시구나. 근데 제가 아는 것만 얘기를 해드릴게요.
네.
이분이 지금의 유승민이라든지 이런 어떤 지금 이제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제 탄핵에 앞장섰던 사람들의 다 막후 인물이랍니다. 그런 분들의 막후 인물이고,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나섰는지에 대해서는 이분이 대통령병에 <laughs> 단단히 걸려 있답니다.
그 지가 대통령 되나? 대통령 안 되니까 내각제로 해가지고
그 명목상이라도 그게 뭐 4년 5년이 아니더라도 이원집정부제 하면은 전에 그 독일이나 비스마르크 때, 예, 그래서 그때 보면은 뭐 하여튼 뭐 죽을 때까지 해먹을 수도 있지만 대통령이 뭐 2년이라도 단 2년이라도 해보고 싶은 게 이분의 생각이랍니다.
해보겠다는 마음이 들겠지. 어이, 뭐 죽을 때까지 해볼 수 있지. 그래서
그래서 자, 저는 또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자, 그러면은 이 중요한 차제에 제가 이런 말을 지금 뭐 이 선거 나선 황교안 대표를 제가 험담하기 위해서 절대 아니고, 이게 결국은 이 요번 뭐 저기 4.15 선거 때 국민투표가 될지 모르지만 하여튼 된다 하더라도 결국은 국회에 또 동의를 3분의 2 정도 동의를 얻어야 되지 않습니까? 21대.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미래통합당에서 그걸 호응을 해줘야 되는 거고, 또 그 다음에 자, 이게 잘못된 걸 그렇습니다.
아, 그건 아니에요. 요번에 27일 날 3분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국민투표에 붙이면 선거권자의 과반수 이상이 참여하고 과반수 이상의 찬성을 얻으면 이 개헌 확정되는 겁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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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이 원포인트 개헌안은 확정이 되는 거예요.
오.
하고 이제 아까 말한 이거는 개헌 발의만 할 수 있고 실제 그 개헌 내용을 어떻게 하겠다는 나온 게 없어요.
네. 예, 예.
그러나 이미 만들어져 있다고 그랬죠.
예.
이는 문재인 씨가 2017년 대통령 되고 나서 5월 달에 1년 만에 그 제안한 게 있어요.
예.
발의했다가 걷어놓은 거.
예, 예. 예.
결국 그 안이 중심이 될 거로 본단 말입니다.
예.
이거를 다시 이제 개헌을, 구체적인 개헌을 할 때는 또 그와 같은 절차를 밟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되는데 그게 이제 이게 단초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여기서 다 열려지는 거예요.
예, 단초가, 예, 100만 명 이제 동의하는 게 단초가 되는데, 그렇다면은 지금 이 거대 야당, 우리로 봐서는 거대 야당, 거대 야당 대표가 이렇게 선거에 이길 수 있는, 야당이 단합될 수 있는 이런 어떤 호재를 활용을 못하는 게, 그럼 이 양반도 동의를 한다는 건 아닙니까?
김무성 때문에 못하는 거죠.
김무성이 어떤 관계인데요?
실제 당권은 김무성이 쥐고 있는데 당대표도 김무성이 콜해서 가 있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자기 운신 폭이 어디 있어요? 만약에 그걸 정면적으로 반발하게 하면 그 당이 두 쪼그려 날 텐데 선거 앞두고 본인 나름대로 또 계산이 있다고 생각하겠죠.
예.
그래서 지금 미래통합당에 뭘 기대를 합니까? 그거는 자기 대통령을 탄핵을 시킨 배신 역적들이 모인 집단인데 거기서 무슨 나라 구국을 위하고 국민을 위해서 자기 몸 바쳐서 희생할 사람이 하나도 있는 줄 압니까? 이 우리 국민들이 착각해서 깨어나야 되는 겁니다.
아니, 지당하신 말씀인데.
그래서 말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각자 자기 속셈, 이게 내한테 유리냐 불리냐 그것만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좋습니다. 그러면 그 자유 저기 공화당 김문수 대표하고 조원진 대표, 그 다음에 장군님까지 자유공화당에서 그럼 이 문제를 자꾸 또 통합하려고 그러지 말고 이 문제를 저기 뭐야 그 황교안 대표한테 자꾸 물어보고
매일 하죠. 우리가 매일 국회 정론관에서 이 개헌하면 안 된다는 거 하고, 이번 토요일 날에도 우리가 그 이순신 동상 앞에서 집회를 못하게 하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추적을 하고, 예. 예.
중국발 폐렴 이걸 핑계대고 옳다 잘됐다 해가지고 지금 박원순이 아주 신났어요. 서울시장. 뭐 버스 안내 방송 들어보면 아니지 못하게 해서 우리는
요거는 노내고요, 노내고. 아, 왜요? 황교안 대표나 미래통합당한테 이거에 대해서 족치고 이걸 문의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면은 국민들이 자연적 그 미래통합당으로 가는 게 아니 저 자유공화당.
우리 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 오늘 아침에 회의할 때도 이 문제를 제기를 했고, 개헌 문제뿐만 아니라 통합 문제라고 논의하자 만나자 해도 전화도 안 받고 만나지도 않는 거예요.
예.
황교안 대표와. 지금 우리 수도권에 해가지고 후보가 지금 7, 80명이나 지금 나가 있는 상태인데, 아니 후보 당사, 저 미래통합당 나온 예비 후보 당사자는 완전히 속이 타가지고 우리한테 전화해서 제발 좀 물러나게 해주려고 하는데, 그 당을 이끌고 있는 황교안 대표는 우리 조원진 대표 오늘도 얘기를 했어요.
예.
어제도 얘기하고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미 이 개헌 문제나 이런 데 관심도 없다니까요. 관심도 없고 오로지 이번 선거에서 자기들이 다수당이 돼가지고 다수당이 돼서 권력을 쥐겠다. 그렇게 해야 문재인 끌어내린다. 이래 국민들한테 약속을 하고 지금 그게 올인해가 있는 거예요.
아니 끌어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면 다수당이 되더라도 같이 뽕짝을 맞춰가지고 같이
같이 가버립니다. 이번에 개헌도 뽕짝을 맞춰서 개헌한 거 아닙니까?
결합을 하는 거지. 결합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제 얘기는 자, 이렇게 중차대한 문제면 그러면 자유저기 미래통합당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를 자꾸 하지 말고 국민을 상대로 뭐든지
국민을 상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유튜브밖에 더 있습니까? 국회 정론관에서 발표하는 거하고 우리 언론에서 한 줄 우리 거를 실어줍니까? 자유공화당, 과거 우리 공화당 시절부터 대한애국당 시절부터 우리 얘기하는 거는요, 정규 언론에 한 줄도 매일 한두 차례씩 언론 브리핑을 하고 정론관에서 하고 있고, 매주 우리가 172차에 걸쳐서 집회를 하면서 하루에 수십 명의 연사들이 연설을 하면서 그런 문제를 제기를 해도 우리 언론에 한 줄도 안 실어준단 말입니다.
예.
유튜브를 보는 일부 국민들만 아유, 이 우리 공화당, 자유공화당 진짜 고생하고 싸우고 있구나, 이렇게 알고 있단 말입니다. 지금 개헌 문제도 언론의 어느 누구도 구체적인 내용이 뭔지 어떤 절차로 하는지 전혀 얘기를 안 하니까 국민들이 모르고 있죠.
아니 그렇다면 이런 정황을 잘 아는 박근혜 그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그렇게 어쨌든 본인의 진위가 뭐든지 결과적으로는 미래통합당으로 다 밀어주는 걸로 끝났는데 지금 이게 아니라고 하고 지금 이렇게 개헌이 진행된다고 생각하면 또 다른 메시지를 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양반이 뭐 옥중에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죠. 한계가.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뭐 메시지 나온다고 뭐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독려를 하고 주목을 하고 그 귀를 기울입니까?
지난번 메시지는 파급이 컸습니다.
그건요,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들한테 크죠. 에? 그건 분명히 무조건 거대 야당하고 한테 무조건 가라 소리 한 게 아니라니까. 통합이란 과정을 통해서 미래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뭉쳐라 했단 말입니다.
예. 그건 장모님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결과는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통합은 쏙 빼버리고, 통합이라는 말은 쏙 빼고 박근혜 대통령도 거대 야당 중심 뭉쳐라 했으니까 너희들 올라오면 조건 없이 와, 이렇게 얘기한단 말입니다.
자, 예.
그래서 이 정치인들이나 이 나라가요, 한번 보세요. 소위 문민정치라고 한 김영삼부터 지금까지 지금 30년 넘게 내려오면서 솔직히 국민들이 더 좀 잘 살게 됐습니까?
네.
경제적으로 안보가 더 튼튼하게 됐습니까? 이 사람들이 계속 말은 국민을 이해하고 뭐 어쩌고 떠들지만 자기들 권력 투쟁 싸움, 자기들 권력을 계속 쥐고 돈 늘리는 여기에 올인하다 보니까 물가는 천정부지로 올랐고 집값 등등 해가지고 국민들 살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이제 국민들 자유와 권리도 입에 족쇄를 채워가지고 군부 독재 시절보다 더 불안하게 떠는 이런 나라를 만들고 있는데도 이 언론이 한 통속이 되니까 입을 다물고 그냥 따라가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유튜브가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이런 방송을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논점을 좀 집중하고 하고 싶습니다.
예.
예.
장군님, 자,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장군님이 보시기에는 앞에서 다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개헌을 이렇게 하고 있고 지금 야당도 그거에 대해서 막을 의사가 없다. 오히려 야당의 일부 김무성 그 의원 사람은 주도를 하고 있고 자기의 권력 의지에 의해서든지 하여튼 그렇게 하고 있다.
주도했죠.
그래서 장군님이 보시기에는 개헌이 지금 쉽게 얘기해서 연방제 개헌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
진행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누구와 막을 수도 없고 아무도 지금 막는 세력이 없고 오직 자유공화당에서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
예.
이런 얘기인데, 자, 그렇으면 우리 국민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뭐 이게 아시다시피 처음 나올 때 이거 이래서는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다가 그 사이에 수면 아래로 잦아 들어가지고 많은 생각을 못하게 됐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장군님이 하고 싶은 얘기, 우리 국민들이 그럼 어떻게 대비해야 됩니까?
그래서 일단은 절대 개헌은 해서는 안 되겠다. 이 개헌을 해서 안 되는 당위성을 알아야 합니다. 저는 왜 하면 안 되느냐. 5년 단일 헌법 아주 좋은 거예요. 왜 좋으냐. 적어도 정말 뭐 군부 독재를 했던 어쨌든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우리가 참 대통령 4년 중임제 개헌을 쭉 그냥 그대로 쭉 이어왔더라면 오늘 일어나는 혼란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예. 예.
어떤 정권이든 정권을 잡으면은 헌법을 바꿔서라도 내가 더 해야 이 나라를 더 부강하게 만들고 백성을 잘 살게 할 수 있다. 이 독선에 빠지고 권력이 길어지면 그 측근이 권력을 놓지 싫어하는 측근이 생기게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꾸만 개헌을 십몇 차례가 부끄러운 정도로 해왔는데 적어도 전두환 대통령께서 5년 단일 헌법을 만들면서 부칙조항에다가 이 헌법을 개정하게 되면 개정한 당사자 대통령은 개헌한 헌법에 적용을 못 받는 단서를 달아놔 버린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집권을 해가 하면 더 개헌해서 해먹고 싶은데 개헌해봤자 개수 죽수서 개주는 꼴이 되니까 만지작 만지작하다 넘어갔어요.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도 5년하고 나갔어요.
예.
김대중 대통령도 5년하고 나갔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도 5년하고 나갔어요.
네.
그래도 정말 헌정사 국민선거 투표에 의해서 이 합법적이고 소위 말해서 제대로 된 정권 이양이 그동안에 5차례나 됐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민주주의 헌정 질서가 정착이 되고, 두 번째는
예.
어쨌든 5년 정권 끝나고 나면 그 5년 동안에 잘못 저지르고 부정부패하고 뭐 잘못된 사람들은 감옥 갈 길이 있었다고. 그런 게 도둑질 해먹으려고 그래도 작게 해먹은 거예요. 조심해서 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감옥 속 갔습니다. 대통령 재임 중에도 갔어요.
예.
이래서 이 5년 단일 헌법이 우리 헌정체계를 안정시키고 국가 부정부패를 없애고 그나마 국민 권리를 보장하는 데는 합법적인 법이라는 이 사실을 우리 국민들이 가졌으면 좋겠고, 두 번째, 더욱이나 이번에 연방 지금 이원집정부제든 내각제든 또는 연방제 사회주의 개헌이든 개헌을 하게 되면 우리가 4.19 혁명 이후에 민주헌법 만들어서 내각제 만들었잖아요.
예. 예, 예. 네. 예.
내각제 만들어서 그 당시에 오라 남으로 가자 북으로 지금 국민들은 모릅니다. 남북이 그냥 막 학생들이 판문점으로 달려가고 완전히 엉망진창인 사회 혼란이 왔다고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5.16 군사혁명을 딱 일으키면서 반공을 국시 1위로 해가지고 나라를 딱 안정을 찾았는데, 자, 이번에 또 그와 같은 개헌을 하게 되면 그렇지 않아도 지금 종북, 대북 퍼주기, 반미, 친북, 친중으로 가는 이 어렵고 혼란 사회에서 내각제 개헌을 해 보십시오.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욱이나 연방제 개헌한다는데 연방제 개헌하게 되면요, 북한 김정은이는 그 받아주지도 않습니다. 자기가 우리를 먹을 수 있는 적화 통일을 할 수 있을 때 그 하는 것이지 엉망진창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제발 지금 북한의 핵 가지고 저 난리를 치고 있고 지금 전 세계가 자국 안보를 위해서 강하는 이런 마당인데도 우리는 태평성대처럼 마치 우리 혼자 있는 때처럼 국민 권리 신장에서 개헌을 해서 뭐 내각제 가서 이제는 뭐 하자. 이게 맞지 않다는 이 확고한 신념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고, 예, 예.
국민들이 예, 예, 예.
두 번째는
예. 두 번째 했습니다.
아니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인가?
예.
아니, 첫째는 이 개헌해서는 안 된다는 그 생각을 갖자는 겁니다.
예.
그걸 좀 길게 설명했는데 그게 첫째입니다.
예.
두 번째는 이번 4.15 총선에서 투표 똑바로 해야죠.
예.
자, 개헌을 하겠다 하는 세력.
예.
뭐 과거에 북한을 무조건 포용해서 지원해줘 가야 되겠다.
예.
반미, 친북, 친중하는 세력들. 이런 사람들 제발 좀 국회에 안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예. 예.
어? 투표 올바로 하자. 그리고 이번에 27일 날 국회에서 뭐 국회의원들 자기들 어떻게든 3분의 1을 해가지고 개헌안 발의를 딱 통과시켜서 국민투표에 붙이면 그 개헌안에 대해서 보이콧 해야죠.
예.
투표 보이콧, 투표하는 사람은 반대. 이렇게 해서 이 개헌 자체를, 이 안 자체를 완전히 무력화시켜야 된단 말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국회 21대도 감히 연방제다 내각제다 개헌 문제는 들고 나오지 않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야 돼.
예.
이 우리 국민의 몫이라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나온 거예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허평환 장군님께서는 지금 말씀하신 게 이제 구체적으로 국민들이 투표 들어갔을 때 그때 보이코트를 하자는 구체적인 안을 말씀을 주셨습니다.
보이콧 또는 반대.
예, 예. 근데 지금 봐서는 야당 원내대표가 개헌이라는 것은 국민 공감이 절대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21대 국회 개헌 후에 하자고 그랬는데 지금 허 장군님 얘기 말씀은 27일 날 그 국회에서 아마 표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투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일정을 그리 잡아놓고 있더라고요.
예, 일정을 그렇게 잡아놓고 있으니까 하여튼 국민 여러분 지켜보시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 그렇게 되면 잘 현명하게 판단하셔가지고 반대를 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 여러분들의 정말 현명한 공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허평환의 구국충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